사울 왕조의 군대를 이끌던 아브넬이 죽었습니다. 이 소식은 이스라엘의 왕 이스보셋에게는 매우 큰 충격이었습니다. 아버지 사울 왕 때부터 나라를 지켜오던 개국공신 중 하나이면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아브넬이었기 때문에 그의 죽음에 대해 백성들도 매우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1절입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그만 맥이 풀리고 말았다. 이스라엘 온 백성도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맥이 풀렸다라는 표현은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힘이 빠진 상태를 묘사하는 말입니다. 아브넬의 월권으로 힘들어하던 이스보셋은 아마도 그가 반역 행각을 벌였다는 것과 비참한 죽음을 당했다는 소식에 더욱 큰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아브넬의 피살은 온 이스라엘을 두려움에 빠지게 했습니다. 아브넬이 통솔하던 군대 내의 불안함도 커졌습니다. 아브넬의 부하 중에 레갑과 바아나라는 지휘관들이 있었는데 4장에는 이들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과 3절에는 이들의 혈통도 소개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는 군 지휘관이 두 사람 있었는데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었다. 그들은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로서 베냐민 사람이다. 브에롯 사람도 베냐민 족속으로 여김을 받았는데 일찍이 브에롯 주민이 깃다임으로 도망가서 오늘날까지 거기에 머물러 살고 있기 때문이다. 이들은 사울이나 이스보셋처럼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아브넬도 사울과는 사촌지간이었지요. 이렇게 왕의 지근거리에는 왕이 자신의 생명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들, 특히 친인척이나 친족들에게 경호 또는 중책을 맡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권력이 있는 자리인 만큼 반역이나 암살의 위험이 크기 때문이지요.
이스보셋과 같은 지파 출신이고 왕에게 충성을 바쳐야 하는 군인의 신분이었던 이들은 당연히 총사령관이 사고를 당한 이때 더욱 왕의 신변을 보호하고 군의 불안한 심리를 잠재워야 하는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행위를 보십시오. 오히려 자신의 왕을 배신합니다. 낮잠을 자고 있는 왕을 죽여 머리를 베어서 다윗에게 투항한 겁니다. 그런데 4장에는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을 죽이기 전에 이들의 혈통을 소개하다가 갑자기 4절에 므비보셋이라는 인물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는 두 다리를 저는 아들이 하나 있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이 이스라엘에 전해졌을 때에 그는 겨우 5살이었다. 유모가 그를 업고 도망할 때에 서둘러 도망하다가 그가 떨어져서 발을 절게 되었다. 그의 이름이 므비보셋이다. 오늘 사건과는 거의 상관이 없어 보이는 이 므비보셋의 이야기가 중간에 삽입된 이유에 대해서는 이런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째, 단순히 뒤에 벌어질 사건의 배경을 보여주기 위해 기록되었을 것이다. 둘째, 사울 왕조의 완전한 몰락을 보여주기 위해 기록되었을 것이다. 이 두 가지 견해 중에서는 두 번째 의견이 더 타당해 보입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므비보셋이 다리를 절었다라는 설명 때문입니다. 그는 요나단의 아들이었지요. 왕위 계승 순서로만 보자면 사울 다음이 요나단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므비보셋이죠. 요나단은 사울과 함께 전사했으니까 므비보셋이 본래 사울 왕조의 적자입니다. 그런데 므비보셋은 다리를 절었다고 합니다. 이 다리를 절었다는 표현, 그리고 다리를 절게 된 이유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했다는 소식을 들은 그의 유모가 블레셋군이 들이닥쳐 자기들을 죽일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그를 업고 도망을 가다가 떨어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의 몸 상태에 대한 묘사가 아니라 사울 왕조에는 이제 블레셋과 같은 이방 족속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할 사람이 없음을 암시하는 구절이라는 설명입니다. 왕의 뒤를 이을 사람으로서는 무언가 심각할 정도의 부적합한 면이 있었다는 거지요. 사무엘서 저자가 현재 왕도 다음 왕이 될 사람도 이스라엘을 이끌 자리에 무언가 적합하지 않은 면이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이 4절을 삽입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 왕이 자신들에게 갖고 있던 신뢰를 오히려 그를 죽이는데 이용하고 맙니다. 자, 5절에서 8절 상반부만 보겠습니다. 브에롯 사람 림몬의 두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이 있는 왕궁으로 갔다. 그들은 한창 더운 대낮에 그곳에 도착하였는데 때마침 이스보셋은 낮잠을 자고 있었다. 그들은 밀을 가지러 온 사람처럼 꾸미고 대궐 안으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찔러서 죽였다. 그런 다음에 레갑과 그의 동생 바아나는 도망하였는데 그들이 대궐로 들어갔을 때에 왕은 침실에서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을 죽이고 그의 머리를 잘라낼 수가 있었다. 그들은 그의 머리를 가지고 나와 밤새도록 아라바 길을 걸어서 헤브론으로 갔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한창 더운 대낮에 왕궁에 들어간 이유는 이 지역의 날이 한낮에는 너무나 덥기 때문에 실외 활동을 자제하고 보통 낮잠을 자는 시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부러 왕이 자는 시간을 이용해 왕궁에 들어간 거지요. 물론 경호병들이 있었을 테지만 이들이 이렇게 쉽게 왕에게 접근할 수 있었다는 건 그만큼 평소에 이들과 이스보셋의 신뢰 관계가 깊었다는 것, 그래서 접촉도 잦았던 사이였다는 걸 말해줍니다. 매우 가까운 사람들이었다는 거지요. 이들이 밀을 가지러 온 사람인 것처럼 꾸몄다는 말에서 밀은요, 병사들에게 줄 식량을 의미합니다. 군량미를 가지러 왔다는 핑계를 대고 이스보셋의 침실까지 무사히 들어간 거지요.
이들이 자신들의 왕인 이스보셋과의 신뢰 관계를 이용해서 한 일을 보십시오. 그의 목숨을 빼앗는 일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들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베어 밤새 달려가 다윗을 찾아갑니다. 아마도 이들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밀 자루들 중 하나에 넣어서 왕궁을 빠져나왔겠지요. 레갑과 바아나가 이런 일을 한 배경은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민심이나 대세가 이제 다윗에게 완전히 기울었기 때문이지요. 사울은 죽었고 아브넬이 그동안 10개 지파 연합군을 통솔하며 버텨왔지만 크고 작은 전투에서 계속 패하고 있던 상황에 아브넬마저 요압에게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황이었으니 이들은 가부간 결정을 내려야 했을 겁니다. 이대로 다윗과 싸우다 죽을 것이냐, 아니면 투항할 것이냐. 다른 지파에서도 조금씩 다윗 편에 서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다윗 편에 서겠다는 결정을 내린 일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문제였던 거지요. 이들은 자기들의 왕의 목을 베어다가 다윗에게 바치기로 한 겁니다. 7절에서 밤새도록 아라바 길을 걸었다고 합니다. 이들이 밤새 걸어서 간 길은 이스보셋의 왕궁이 있던 마하나임이라는 곳에서 다윗이 있던 헤브론까지였습니다. 이 길은 사무엘하 2장에서 아브넬의 군대가 요압과 휴전한 후에 퇴각한 길이기도 합니다. 거리로 보자면 무려 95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보통 성인들의 빠른 걸음으로 20시간 정도를 가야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자, 로마서 3장 13절에서 18절에는 악인들이 악을 행하는 일에 얼마나 열심인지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혀는 사람을 속인다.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 입에는 저주와 독설이 가득 찼다. 발은 피를 흘리는 일에 빠르며 그들이 가는 길에는 파멸과 비참함이 있다. 그들은 평화의 길을 알지 못한다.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거의 하룻길을 쉬지도 않고 달려 다윗에게 도착한 이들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8절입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다윗에게로 들고 가서 말하였다. 임금님의 생명을 노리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를 여기에 가져왔습니다. 주님께서 높으신 임금님을 도우시려고 오늘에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벌을 내려서 원수를 갚아주셨습니다. 이들은 이스보셋에 대해 임금님의 생명을 노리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한 의도는 분명해 보이지요. 다윗에게 이전에 당했던 과거를 상기시키면서 사울 왕조에 대한 복수심이나 적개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의도적인 표현이었던 거지요. 자기들이 한 일은 온전히 다윗을 위해서 한 일이라고 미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한 것도 같은 의도에서 한 말인 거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거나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의도로 벌인 일이 아니었음에도 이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벌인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얕은 꾀로 자신들의 행위에 대한 보상을 받으려던 그들의 기대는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9절에서 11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동생 바아나에게 이와 같이 대답하였다. 온갖 죽을 고비에서 나의 생명을 건져주신 확실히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한다. 전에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나에게 전하여 주고 자기는 좋은 소식을 전한 것으로 여긴 자가 있었다. 나는 그를 붙잡아서 시글락에서 죽였다. 이것이 내가 그에게 준 보상이었다. 하물며 흉악한 자들이 자기 집 침상에서 잠자는 어진 사람을 죽였으니 내가 어찌 너희의 살인죄를 벌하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그러므로 나는 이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애버리겠다.
블레셋 땅 시글락에 있을 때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이용해 보상을 받으려던 아말렉 청년 하나를 처형한 적이 있었지요. 이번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까지 들먹이며 자신들이 저지른 범죄를 의로운 행위로 바꾸고 보상을 얻으려던 레갑과 바아나를 처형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고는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 헤브론에서 장례를 치러주었습니다. 12절입니다. 다윗이 젊은이들에게 명령하니 젊은이들이 그 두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손과 발을 모조리 잘라낸 다음에 그들의 주검을 헤브론의 연못가에 달아매었다. 그러나 이스보셋의 머리는 가져다가 헤브론에 있는 아브넬의 무덤에 묻었다. 사실 이스보셋은 다윗을 죽이려 한 적도 그에게 특별히 해를 가한 적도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비록 신앙적으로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하지 못했거나 지혜롭게 행동하지 못했던 점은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측근들에게 비참한 최후를 당할 이유까지는 없었던 거지요. 이 사실을 알고 있던 다윗은 가능한 무엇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행위인지 판결을 내려야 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했지만 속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무고한 사람의 피까지 흘린 이들에게 다윗은 사형을 선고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시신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 중에 하나인 연못가에 매달았습니다. 이 사건을 최대한 널리 알리기 위해서였지요. 손과 발을 자르고 시신을 매단 방식에 대해서는 지금의 우리 문화와 정서로 보자면 매우 잔혹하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사건들과 표현들은 당시의 문화와 상황을 고려해서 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한 이해가 있으시리라고 생각되어서 별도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오늘 바아나와 레갑의 사건을 보면서 어떤 교훈을 받으셨는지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기록된 사건들은 지금 우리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이들의 행위를 보고 나는 적어도 이 정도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내게도 이런 모습이 있구나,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워 함부로 누군가를 비난하고 정죄하거나 상처를 주고 해를 끼치는 모습이 있구나, 이렇게 여겨야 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 뜻에 맞게 행동하는 거야. 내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레갑과 바아나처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도 있고요. 자기 변명과 이익으로 가득한 삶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인정해야만 합니다. 이들의 비참한 최후를 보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명분을 앞세워 다른 사람들을 향한 비난이나 정죄, 상처를 주는 일이 없는 좋은 인생, 좋은 교회가 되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남은 평생 우리 안에 감추어진 이런 죄와 욕망을 거두어 내겠다는 결단, 그리고 그런 삶을 위해 하나님 앞에 늘 엎드려 간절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살겠다는 다짐이 함께 하시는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